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칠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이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오늘 말씀 시편 이 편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우리 수요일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를 은혜 가운데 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이 편 말씀을 우리가 읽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말씀하셨고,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도 하나님께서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피조 세계에서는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자유의지를 준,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피조물인 사람들은 과연 역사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한 길을 걸어왔는가, 이런 질문들을 해봅니다. 아마 이 질문을 던지자마자 우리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걸어온 지난날의 역사가 결코 아름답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큰 역사적인 흐름만 그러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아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가? 그 질문 앞에 우리의 지나간 인생을 겸손하게 되돌아보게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아름답지 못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람들을 향한 사랑을 한 번도 거둔 적이 없으시고 때로는 참고 때로는 인내하시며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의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하고 상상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 어느 나라 백성들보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었지만 그들이 실제로 하나님 앞에 보여주었던 모습, 그것은 바로 아름답지 못한 하나님 앞에 배반의 모습이었습니다. 에스겔 이 장을 보게 되면 이제 유다의 멸망에 가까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인데 에스겔 이 장 삼 절, 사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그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유다의 멸망 앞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지나간 모든 행적을 요약하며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게 말씀하셨던 그 많은 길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몇 구절의 말씀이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하나님을 대적할 뿐만 아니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여 그리고 그들에게 배반과 배신의 삶을 살아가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시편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셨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욕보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했습니다. 이것이 사실 사람의 본성의 그 악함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인간의 지나간 역사들을 돌이켜보고 또 우리의 지나간 삶의 모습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우리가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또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 마음이 아픈 많은 역사와 사람들이 있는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한 아름다운 영혼의 길을 내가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런 마음의 간절한 소망들이 또 우리 마음속에 나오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신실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선한 길을 걸어가기 위해 그 마음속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 그 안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사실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요, 복받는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거룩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걸음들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걸어가는, 그리고 걸어가기 위한 마음의 소망과 열정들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배신하고 배반하고 기회를 주어도 계속해서 자신의 완악한 모습으로 걸어간다면 우리는 대부분 포기하고 또 심지어는 대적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보응을 하려고 할 터인데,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놀라운 인생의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의 배반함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바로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출발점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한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칠 절 말씀인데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물론 이 말씀을 우리는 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신 것이라 할 수도 있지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영혼 한 삶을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너는 내 자녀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깊은 사랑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부모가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주고 수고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아름답게 섬겨나갈 때 그의 인생이 복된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부모에 대해서 대적하고 또 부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참 불효의 그런 많은 모습들을 보인다면 어떻게 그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도 정말 육신의, 육신의 아버지든 육신의 부모님은 서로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어서 상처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인도를 성실하게 우리를 주장하여 주셨던 것을 생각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사랑과 주님에 대한 공경의 마음, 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가봅시다. 십일 절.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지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즐거워하며 길을 걸어가면 우리가 육신이 연약하여 때로는 넘어지고 실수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고의적으로 짓는 범죄나 잘못된 길임을 알면서도 반복적으로 하는 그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마음의 결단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묵상 에세이가 나오는데요. 그게 제목이 경외함의 정도를 결정짓는 것. 여기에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할 수 있는 참 어떤 의미에서 무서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런데 거기에 한 걸음 더 나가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도는 어느 정도인가? 일에서 백까지 우리가 한번 수치적으로 얘기를 해본다면 정확하게 그것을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참 어렵지만 내 삶을 내가 보았을 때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 아마 백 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참 우리 안에 깊은 감사가 있을 텐데요. 과연 우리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정도가 정말 높은가? 아니면 그저 저 낮은 단계에서 그저 입으로 때로는 형식적으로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우리 안에 새로운 우리의 마음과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 경외의 정도가 높아질 수 있는 그런 복된 우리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신앙의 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정도가 점점 점점 높아져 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 지나간 과거 부족함과 허물과 실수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궤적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정도가 점점 점점 높아져 간다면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그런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음으로 소망하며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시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 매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작은 일에서든 큰 일에서든. 그래서 그 삶의 모습을 통해 주변의 사람들이 그리고 자기 자신이 아, 내 안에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에게 은혜와 또 우리에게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이어서 또 함께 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배신하고 배반하여 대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정도가 너무 낮게 갈 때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보응을 하시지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힘의 근원임을 고백하는 사람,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여호와는 내 인생의 방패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만을 자랑으로 살아가는 그 삶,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또 이런 마음의 용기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우리가 코로나 상황으로 작년부터 참 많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요즘 우리가 이제 백신 접종을 이제 하게 되고 또 주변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백신 접종하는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좀 많아지면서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우리 예배 드리는 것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시간도 오게 될 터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온전히 두는 사람, 그리고 내 인생이 하나님께만 피하는 사람, 그 사람의 은혜 받는 복을 우리 온 성도님들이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나간 우리의 과오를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마음의 정도를 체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너는 내 아들이라 내 자녀라 말씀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에 다시 한번 우리가 감격함으로 하나님 앞에만 서 주님께만 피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결단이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지나간 시간 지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지나간 인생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 앞에 허물과 온갖 부족함과 우리의 죄악뿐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그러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던 피조 세계 가운데 인간의 역사도 그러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사람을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완성하시기 원하시는 구원 섭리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끊임없이 손 내밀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깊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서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만 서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를 사랑하고 주를 경외하는 그 정도가 정말 하나님께서 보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서도 발전과 성숙하는 것을 보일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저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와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에서 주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우리 안에 큰 평안을 누리고 소망을 가지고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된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 이 주은혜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